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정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있죠. 지금 시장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난주부터 오늘까지, 오늘 이제 주봉이 새롭게 형성이 됐는데 오늘까지 크게 뭐 상승 반전이다 볼만한 움직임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현물이라든지 혹은 선물 포지션 대응하는 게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이죠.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주봉 마감과 함께 설명드릴 거고요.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이 설명란 보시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랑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링크 남겨놨죠. 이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그 위에 이 텔레그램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제가 브리핑 올려드리는 채널 입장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좀 횡보를 거치면서 어려운 시장이 나오고 있죠. 어려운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올려드리는 브리핑 참고하셔서 성공적으로 대응 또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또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피보나치 되돌림 그어놨는데 이거는 이후에 또 설명을 드리고, 먼저 주봉, 주봉 캔들 어떻게 마감이 났는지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조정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때와 비슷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캔들 마감 자체도 비슷하게 마감이 됐죠. 고가권에서 음봉으로 이런 식으로 주봉 캔들, 지난주 주봉 캔들이 마감이 됐습니다. 이번 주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도 이건 상승으로 쭉 지속이 된다라기보다는 하락으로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에 대해 우리가 생각을 해둬야겠죠. 좀 더 작은 흐름에서 움직임을 살펴보면 과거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과거 이때죠. 이때 당시에 이런 식으로 고가권을 만들고 다시 한번 조정이 전개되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지금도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면서 고가권이 만들어지고 있죠. 과거와 유사한 형태로 고가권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고가권에서 시간을 보내버린다. 특히나 이 전고점을 살짝씩 살짝씩 뚫으면서 시간을 보낸다 라는 건 좀 부정적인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들어지는 구조 자체도 이때 한번 상승, 그리고 이후에 재상승, 한번 상승, 재상승, 그리고 고가권을 만들었죠. 이런 식으로 고가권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쭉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던 건 이 매물대 위에서, 이때와 같이 매물대 위에서 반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고점을 갱신하는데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재차 하락으로 전개되는 흐름. 지금까지는 딱 하락으로 전개되기 전까지 과정까지는 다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다 동일하게 나오면서 시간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죠.
제가 또 텔레그램 브리핑 드렸던 게 결국에는 가상화폐 시장이 좀 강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저는 지금 숏 포지션을 잡아가고 있죠. 브리핑 채널에서도 지난주에 삼만 불 위에서 그냥 일 차적으로 숏 포지션 한번 구축하자 라고 브리핑을 올려드렸습니다. 결국 지금 더 강한 상승을 위해서는 이 고가를 돌파하고 시원하게 이런 식으로 상승형 횡보를 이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 강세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지난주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뭐 유동성을 더 쓸어 가야 합니다. 이때 당시엔 유동성을 이런 식으로 쫙 쓸어가고 상승이 나왔죠. 지금은 당연히 여기서 유동성을 쓸어가기 위해선 여기까지 조정? 부족합니다. 여기까지 조정? 부족해요. 깰 구간을 다 깨면서 유동성을 한번 쓸어 가야겠죠. 그럼 여기까지는 쭉 깨고 내려가야 합니다. 지금 여기서 나왔던 조정처럼 이걸 다 깨고 유동성을 한번 싹 쓸어 가야겠죠. 그럼 이, 이 위에서 조정이 나오, 조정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 건 우리가 굳이 유심히 볼 필요가 없어요. 유심히 볼 필요가 없어요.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때 가격 조정이 얼마나 나왔나 한번 볼까요? 고가 대비해서 이십이 퍼센트가 나왔죠. 지금도 이에 버금가는 가격 조정이 필요해요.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그런데 제가 반등이 나오려면 여기 매물대까지는 쓸어 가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럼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조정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위에서는 반등이 나와도 롱을 들어가기보다는 반등에 계속해서 숏 포지션을 통한 이 조정 대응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조정 대응하면서 이렇게 이만 사천 불 부근을 깨고 유동성을 한번 쑥 쓸어가는 하방이 나온다 라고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롱 포지션에 들어갈 겁니다. 이때와 비슷한 움직임을 생각을 하고 롱 포지션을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럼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아, 여기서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빼면서 여기까지 조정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봉 단위의 더 강한 상승이, 상승 추세가 만들어질 거고, 여기서 이제 상단을 다시 한번 두들기러 갔을 때 이때 비로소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뚫을 거 다 뚫고 횡보하면서 더 강한 추세가 나오는 거, 이때 비로소 더 강한 추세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되면 제가 이제 텔레그램 채널 통해서 브리핑 드렸던, 브리핑 드렸던 바로 아주 강한 상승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상황도 지금 좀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게, 이게 watchlist에서 빠져서 잠깐 다시 올려놓고요. 상황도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게, 이때 시장 낙폭을 만들었던 게 에스브이비, 실리콘밸리 뱅크의 파산 이슈였죠. 지금도 우리는 잘 모르지만 미국 내에서 비오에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대한 위기가, 위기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은행에 대한 위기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한 위기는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뭐 나스닥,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조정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은행 이슈로 한번 밀어내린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때와 비슷한 낙폭 우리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럼 완전히 이 구조와 상황이 똑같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주 좋은 저가 매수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겠죠. 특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내리게 된다면 추격 숏까지 태우고 여기 있던 롱 유동성까지 회수를 하면서 숏 터트리고 더 강하게 롱으로 말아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은행 파산 이슈가 또 왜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어요. 자, 십오 년 만에 찾아온 부의 축적 기회라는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죠. 지금 연준은 금리를 계속해서 올리면서도 뒤에서 유동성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재할인 창구나 비티에프피, 은행 구제 프로그램을 통해 풀린 유동성이 지금 역대 최고예요. 역대 최고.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금리를 올리는 와중에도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시장도 제가 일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테더의 시가총액입니다. 테더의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이 년 이 최고치를 기록했던 이 당시보다 더 많이 올라왔어요. 이 가상화폐 시장 내의 유동성은 어느, 그 어느 때보다 많이 공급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올리려는 세력 입장에서는 여기 유동성만 한번 쓸어 간다라고 하면 롱은 정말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시장 상승을 이끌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장에서 불장이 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이런 식의 추세 형성 때문이죠. 이때도 추세가 만들어졌고 이 코로나 패닉 셀 이후에도 이거를 좀 제외하면 이런 식으로 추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낙폭이 나와도 이런 식의 일봉 단위 추세가 만들어집니다. 좀 어느 정도 각도를 살려주는 추세죠. 이 추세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이때와 같이 훨훨 날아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도 그런 식으로 시장 대응을 이어갈 거고요. 지금 좀 더 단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여기서 반등이 아까 피보나치 되돌림 제가 그어놨었죠. 반등이 육일팔 선까지 나오더라도 이거는 완전 반전 신호다 라기보다는 추가적인 조정을 저는 생각을 할 거예요. 조정이 나오면서 이 아래에서 더 깊이 유동성을 흡수를 해가고 흡수를 해가고 더 저기 아래에서 이 깰 거 다 깨고 아래에서 유동성을 받아가면서 더더욱 가파른 상승 추세가 나오기를 기대를 해볼 겁니다. 반대로 여기서 피보나치 되돌림에 따라 육일팔 구간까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좋은 숏 비중을 채워갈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지난주에 삼만 불 위에서 숏 비중을 한번 채웠지만 여기서 더 숏 비중을 채우지 않는 건 이 반등 되돌림을 기다리는 거고, 반등 되돌림이 나왔을 때 더 강하게 숏 포지션 비중을 늘림으로써 더 큰 조정을 대비를 하고 또 그 조정에 대해서 숏 포지션을 통한 수익을 좀 더 과감하게 취해 나갈 예정입니다. 조정이 나온다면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뭐 오 배 레버리지, 다섯 배 레버리지 이 정도로만 구축을 해놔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취해 볼 수가 있겠죠. 굳이 무리하지 않아도 큰 추세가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추세 하방 한번, 큰 추세 상방 한번 이렇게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굳이 무리하게, 무리하게 포지션을 공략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차분하게 여유롭게 대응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 걷어가실 수 있을 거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찌됐든 우리가 큰 시장을 앞두고 있음에는 틀림이 없어요. 하지만 기존에 생각했던 즉각적인 폭발적인 즉각적인 즉, 즉각적인 강한 상승장, 즉각적인 강한 상승장, 여기서 상승하면서 날아가는 강한 상승장보다는 일단은 여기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조정 이후의 상승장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에 대비해서 지금 숏 포지션을 구축을 하는 거고요. 그에 맞춰서 또 이후 강한 상승장까지 우리가 잘 캐치해내게 된다면 위아래로만 여기서 그냥 박스권이라 해도 박스권이 아니라 하락에 따른 반등만 이 고점까지 나와준다라고 해도 위아래 아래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보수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그리고 위로 삼십육 퍼센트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합쳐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레버리지를 뭐 삼십 배, 사십 배 이렇게 높게 사용하지 않고 열 배 아래로 뭐 오 배 이렇게 활용해도 아래로 오, 이십, 백 퍼센트, 위로 오, 삼, 십오, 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분하게 시드 지키면서 큰 추세를 탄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삼만 오백 불, 삼만 팔백 불 이 정도 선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와도 뭐 추격 롱보다는 우리가 한번 조정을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숏 포지션 베팅하는 게 여러분들 시드를 지키는 데 훨씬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 되겠죠. 설령 여기서 고점을 갱신하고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그 폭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항에는 한번 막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만 이천오백 불 선을 크게 넘기는 상승은 어, 나올 가능성이 좀 희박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점을 뚫는 상승이 나와도 여기선 조정을 생각하는 숏 베팅을 들어갈 거고요. 이거는 뭐 이후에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올 때 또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실시간으로는 계속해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 설명란에 있는 텔레그램 브리핑 채널 통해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넘버원 코인 정보원 코인 넘버원 코인 정보원 어플리케이션 통해서도 여러분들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정보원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으시면 이렇게 넘버원 코인 정보, 코인 정보원 어플리케이션 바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먼저 정보원장 공지 이 메뉴 확인하시면 제가 여러분들 코인 정보원 활동 중에 준수해야 될 규칙이나 이용 방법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기밀 사이트 모음 통해서는 미결제 약정, 펀딩비, 청산맵 등 가상화폐 투자하시는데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될 사이트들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정보원 특급 정보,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정, 제가 직접 브리핑 드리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정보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 올려드리는 브리핑은 좀 음, 단기적인 그리고 중장기적인 흐름의 변동이 발생했을 때 중요하게 올려드리는 내용들만, 올려드려야 할 내용들만 브리핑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채널이 실시간으로 브리핑 올려드린다라고 하면 이 어플리케이션은 여러분들 바로바로 시장 변곡이 발생했을 때 확인해야 될 중요한 브리핑 내용들 확인하신다 생각하시고 이 정보원 특급 정보 게시판 꼭꼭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원 놀이터, 이 게시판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관점을 자유롭게 공유하면서 토론하고 또 제가 댓글도 남겨드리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정보원이라는 어플리케이션, 이 공간을 제 공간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같이 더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브리핑 드린 내용들 중에 궁금하신 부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하고 또 답글 남겨드리니까 댓글로도 많은 호응과 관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더 좋은 정보 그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